안녕하세요, 다육집사입니다. 예쁜 애 데리고 왔어요. <laughs> 우리 밴드에서 요걸로 예쁘게 립토스로 꾸민 분이 있어서 저도 한번 따라해 보려고 립토스 이렇게 놔야겠다. 두 개 가져왔어, 두 개. 잘 나와라. 뽕뽕. <laughs> 예쁘죠? 립토스 두 개. 멘도사도 수형이 그럴싸한 게 나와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예쁘죠, 얘도? 별의 눈물. 백화인데 꽃이 필 때쯤이면 구할 수가 없죠. 지금 구해야 돼요. 꽃이 참 예쁘죠? 얘? 그냥 풀 같아요. 그죠? 저도 별의 눈물은 처음 키워보는데 오늘 농장에 갔더니 이게 나와서 딱 모셔왔습니다. 이게 너무 이쁘죠? 조이스툴루크 금이에요. 키 큰 애, 키 작은 애 어울리게 좀 심어주려고 가져왔어요. 안 보이네? <laughs> 제 동생이 좋아하는 <laughs> 이것만 하나만 이름이 딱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 에쿠스. 차 이름하고 똑같은 에쿠스. 이것도 하나 가져왔어요. 아, 이거는 제가 러우가 이렇게 쪼꼬미가 나왔더라고요. 색상 이쁘게. 그래서 5개 레솔도 하고 조그만 거에다 또 심어주고 이러려고 5개 가져왔는데 4개밖에 없네? 5개였는데 한 개 어디다 놨지? 근데 흙을 뒤집어 썼어. 얘도 아르제 샤워부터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흙을 뒤집어 써가지고. 요거 하나가 있더라고요, 딱. 그래서 포인트로 좀 해주려고 가져왔어요. 그리고 짜잔! <laughs> 놀랬죠? <laughs> 헬리아가 이렇게 예쁜 애가 나와 있더라고요. 참 있어도 이렇게 자꾸 사게 되네. 이 중독을 어쩜 좋아? <laughs> 예쁘죠? 어여쁩니다. 이거 하나는 다 했고, 또 얘. 우와차차.
신문진 보는 게 아니라 부르는 거죠. <laughs> 제가 그 말하면 웃기대. 예쁘죠? 에일린. 에일린이 나와 있더라고요. 에일린 되게 많죠? 왜 이렇게 에일린을 많이 가져왔을까요? 요렇게 5개는 협찬이 들어왔어요. 제 방송하면 밴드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거든요. 그때 쓰래요. 밴드에 어떤 분이, 얘기해드려야겠다. 밴드에 도테랑과 사랑에 빠진 여인 있잖아요. 대구에 사시는 그분이 협찬해 주셨어요. 이거 2개는 나 가지래요. 나머지 3개만 하래요. <laughs> 저도 합식하려고 요렇게 샀거든요. 그래서 제게 4개가 됐어요. <laughs> 에일린이 7개. 그리고 짜잔! 이게 스핑크스라고 신상이래요. 오늘 이거 되게들 많이들 사셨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산 거 아니라 저희 밴드분이 선물로 주셨어요. 밴드하기 잘했죠? <laughs> 맨날 얻어서 어떡하지? 선물만 받아서. 밴드에 박미경이란 분이 선물해 주셨어요. 앙, 좋아. 너무 좋네요. 그리고 얘 모모카 백금이거든요. 근데 얘가 여름에 되게 비쌌어요. 근데 한 5,000원 정도가 다운됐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냉큼 가져왔습니다. 예쁘죠? 가운데 이렇게 적심해서 보이실라나? 보이죠? 적심해서 이렇게 많이 난 거예요. 근데 적심한 게 보이면 밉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많이 나서 이렇게 잘 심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여쁩니다. 얘도 또 다 했고, 어머, 얘 다육집사 몇 개나 가져온 거야? <laughs> 짜잔! 어머, 이거 짜잔을 어떻게 해야 돼? 짜잔! 제가 라울이 되게 대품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동네 분이 사가셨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판매용으로 만들 거예요. 판매용으로. 판매용으로 만들 거라, 제가 오늘 요거는 판매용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내려가야 돼서 요거 분갈이 해서 영상을 올릴지 아니면 그냥 이것만 올릴지 모르겠네. 일단 여기다 심을 거예요. 여기 화분 엄청나죠? 딱 어울릴 것 같아. 다육이를 먼저 고르고 화분을 고르면 돼요. 어울리겠나요? 이렇게 해야겠다. 예쁘죠? <laughs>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그냥 잘까봐요. 너무 늦으니까. 삐딱하지? 이렇게 놔야겠다. 내일 할게요. 내일 합식. 합식이란다. <laughs> 분갈이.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